송가인 덕분에 내 삶이 이백 퍼센트 더 활기차졌다는 말은 단순한 팬심의 표현을 넘어 많은 이들이 실감하는 감정이자 현상이다. 원조 팬덤을 형성하며 트로트의 대중화를 이끈 송가인은 무대 위에서의 실력뿐 아니라 팬들과의 관계, 그리고 삶을 대하는 태도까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자극을 주는 인물로 꼽힌다. 그런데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기에 사람들은 자신의 삶이 훨씬 더 생동감 있어졌다고 말하는 것일까? 그 답은 송가인과의 관계, 그리고 그가 팬들에게 전하는 메시지 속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난다. 가장 먼저 언급해야 할 것은 송가인이 단순히 스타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 성장하는 존재라는 점이다. 데뷔 이후 트로트 시장에서 주목받기까지 결코 쉽지 않은 과정을 거쳐온 그는 자신의 성공을 팬들의 성원 덕분이라고 말하는데 주저함이 없다. 이런 진심이 팬들에게 그대로 전달되며 그들은 자신이 단순한 관객이 아니라 송가인의 여정을 함께 만들어가는 주체라는 자부심을 갖게 된다. 실제로 많은 팬들이 송가인의 음악을 들으며 힘든 시기를 버텨냈다고 고백하는데, 이는 그가 음악을 통해 위로와 용기를 건네는 방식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또한 송가인의 무대는 단지 노래를 들려주는 공연을 넘어 팬들에게 에너지를 주는 순간으로 기억된다. 깊고 고운 소리, 그리고 모든 관객을 향해 건네는 따뜻한 시선은 공연장 전체를 하나의 공동체처럼 만들어준다. 현장을 찾는 팬들은 공연을 보고 나서 가슴속에 묵혀있던 감정이 풀리고 일상으로 돌아갈 힘을 얻는다고 말한다. 이는 음악이 지닌 힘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송가인이 전달하는 진정성이 그 중심에 있다. 특히 팬들이 원조 팬덤이라는 표현을 자랑스럽게 사용하게 된 데는 이유가 있다. 송가인은 데뷔 이후 팬덤 문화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 팬들과의 소통 방식이 나이가 많고 적음을 따지지 않고 진심 어린 메시지로 다가간다는 점이 남달랐다. 에스엔에스, 팬미팅, 기념일, 팝, 소규모 행사 등 다양한 상황에서 팬들에게 직접 말을 건네며 그들을 고마운 인연이라 표현하는 송가인의 태도는 팬덤을 하나의 가족처럼 묶어주는 역할을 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이 누군가에게 실제로 중요하다는 감정을 느끼게 되고 그 감정은 삶을 바라보는 태도까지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동력이 되어준다. 흥미로운 점은 송가인을 좋아하는 사람들 대부분이 어느 순간 자신이 더 활기차졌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이다. 송가인의 에너지와 긍정적인 메시지가 자연스럽게 팬들의 생활 속에 스며들기 때문이다. 아침에 기분 좋게 시작하고 싶을 때 송가인의 노래를 듣고, 지칠 때 그의 공연 영상을 찾아보고, 힘든 일을 겪을 때 인터뷰 속 위로의 한 문장을 떠올리며 다시 일어서는 경우가 많다. 이는 단순한 취미의 영역을 넘어 삶의 태도 변화를 이끌어내는 경험으로 이어진다. 또한 팬 활동 자체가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는 계기가 된다.
오프라인 공연을 보러 다니며 새로운 인간관계를 맺고 에스엔에스 커뮤니티에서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감정을 나누고 함께 응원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목표와 재미를 찾게 되는 것이다. 특히 중장년층의 팬들에게 송가인은 일상의 활력을 찾아주는 존재로 자리 잡고 있다. 아이들은 독립하고 일상은 반복되며 사회적 역할도 점차 줄어드는 시기에 팬덤 활동은 새로운 사회적 연결망이 된다. 송가인 때문에 세상과 다시 연결됐다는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나오는 이유다. 무엇보다 송가인이 팬들로부터 사랑을 받는 이유는 그의 삶의 태도에 있다. 원래부터 국악을 바탕으로 탄탄한 실력을 갖춘 그는 어떤 무대에서도 겸손한 자세를 잃지 않는다. 또한 늘 배우고 성장하려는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에게도 나도 아직 배우는 중이라 말한다. 이는 팬들에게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다는 용기를 준다. 젊은 세대는 자신의 가능성을 확장할 힘을 얻고 중장년층은 삶의 두 번째 활력을 발견하며 모든 세대가 공통적으로 긍정의 에너지를 얻는다. 송가인이 보여준 성공은 단지 스타가 된 이야기가 아니라 자신만의 길을 묵묵히 걸어온 결과였고 그 과정에서 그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다. 그렇기에 팬들은 그가 무대에서 빛날 때마다 함께 성장하는 기쁨을 느낀다. 어떤 팬은 송가인 덕분에 오랫동안 하지 않았던 여행을 다니기 시작했고 어떤 팬은 공연을 보기 위해 건강관리를 시작했다는 이야기도 있다. 자극이 긍정적으로 작동하면 사람은 놀라울 만큼 자신의 삶을 바꾸어 나갈 수 있다. 송가인은 말 대신 행동으로 증명해왔다. 진심으로 노래하고 진심으로 팬을 대하고 진심으로 자신의 길을 살아가는 그의 모습은 결국 사람들에게 나도 노력하면 달라질 수 있다는 믿음을 준다. 그래서 팬들은 말한다. 송가인 덕분에 나는 오늘도 살아 움직이고 있다. 결국 송가인이 팬들에게 전해준 가장 큰 선물은 음악이 아니라 삶의 태도이다. 그 태도는 누구보다 강인하고 따뜻하며 그 속에는 언제나 사람이 있다. 그래서 사람들은 스스로 말하게 된다. 송가인 때문에 내 삶은 이백 퍼센트 더 활기차졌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 변화는 계속될 것이다.